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범준TV 파트2입니다.
벽 등반 가능하나요?
아니, 그럼 저 헷갈려요. 일단 진로가 잘 안 나니까 빨리 최대한 도망쳐!
아, 잠깐만요.
잠깐만, 나만 쫓아오지 마. 오, 나 최대한 도망쳤는데. 안 되겠죠?
5분가 없는데? 5분가 좀 죽이세요!
아니, 저만 보자. 죽이기가 어딨어.
저기요! 당신!
<laughs>
아니, 5분가 좀 죽여보세요.
기다려주세요. 뻥. 이제 괜찮습니다. 왜냐면 아니,
오케이, 무적했다. 오케이, 무적했다. 나이스. 나 못 죽이죠. 관리자 총이나 이거나 받아라. 오케이, 죽였고요.
아, 그러면 재미없는데 어떡하지?
개구리나. 이거 싸닉이나 해놓으세요.
산에 너무
아, 싸닉, 아니, 싸닉은 말고. 오케이. 올라가자. 어우, 이거 뭐야? 잘 안 올라가네.
5분간 때 불러봅시다.
자, 이제 하나, 둘, 셋 하면
합니다.
해제 무적. 자, 무적 해제해주세요.
아직 준비 안 됐어, 이 녀석아. 나 오지마. 나 아직 준비도 안 했어, 이 녀석아.
오케이. 쭈쭈. 와, 씨. 뚜뚜뚜뚜뚜. 어. 오케이.
오분가 없어. 여기는 오분가 없음. 오분가 어디 갔어?
글쎄.
너 어떻게 올라갔냐?
어?
너 배 타기 했냐?
어? 뭐야? 스키드 펌프 왜 있어? 오? 오? 뭐임? 뭐임? 나 이런 거 안 샀는데? 나 이상한 거 생겼어.
뭔데?
자, 봐봐. 자, 내가 일단 여기다 깔아놓을게. 툴키선.
너 왜 도망치니까? 뭐야! 아, 트리키 소환하면 어떡해!
걱정 마, 내가 죽여놓을게. 응? 안 죽는데? 응?
원준TV 파트2. 아, 왜 쓰세요?
아, 트리키.
특히 어딨어?
트리키? 내가 관리자 리본으로 죽였는데? 그 다음에 스키드 펌프.
야이씨!
어딨냐? 스키드 펌프. 안 보이는데? 어딨냐?
이걸로 저격 때려볼까요?
근데 스키드 펌프가 안 보이는데요?
<laughs> 온다!
응? 어, 여기 있다.
민윤이 시죠.
체력 0을 할게요. 뭔데? 확 죽였죠? 이번에 이렇게 있어. 오, 탱크! 응? 오, 탱크가. 오, 형 이 탱크 있어?
아니.
그렇다면 헬리콥터!
바주카로 죽여줄게.
헬리콥터는 어디 있을까요? 아니, 뭐야?
뭐야? 저격하자!
예? 안 보이는데요?
응.
카메라를 좀.
뭐야, 뭐야? 이거 총 있는데 뭐 총 뭐야? 이거지? 써. 썩, 썩, 그 다음에 또
오, 이렇게 시켰다. 또 소환해봐. 누구세요?
어디?
와, 시정 이상해.
이렇게 죽었고.
참고로 이게 마지막 5분가 하예요. 이게 마지막 5분가 하.
아, 마지막이군요. 저는 5분가 1회도 안 올렸어요. 제가 오늘 첫 5분가 1위입니다. 그냥 공각을!
이제 모자 꺼주세요. 모자 꺼주세요. 잠깐 잘 보면
알겠습니다. 잠시만요. 오케이.
도망쳐! 도망치세요. 오, 5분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.
자, 여기서 더
뭔가 안 좋은 소리가 들리는데? Oh my god! 뭐야, 뭐야? 엄마 온다. 엄마. 탈출다.
어디? 우와, 탈출했네.
너 어딨어? 특별히 오늘은 10분까지 올릴게요. 아니야, 11분으로 올라온다. 내 이름은 체코. 내 이름은 체코다. 날 아무도 이길 자가 없다. 안 돼, 내 머리통 잘렸어.
야! 내 이름은 축구다. 나 아무도 이길 자가 없다. 어, 죽었어.
자, 내가 이거 방어 풀리는지 한번 실험해볼게. 풀린다.
야이!
쏘리. 응?
너 어딨어? 너 어딨어?
나 지금 이거 지금 오분가가 만약에 순간이동을 한다면?
누구세요?
야, 그거 키워줘 오라. 너 오래.
왜 엄마?
와봐.
싫어.
애연아.
딴딴딴딴.
딴 사람이 다 사기를 내는 거야 그게?
그럼.
아니, 그건 아니지.
누구세요?
우리 봐봐, 점수로 하면 어떡해? 1등이 돈 먹는 거 있어 없어? 우리 점수로 내기를 했다 치자고요.
그럼 2등하고 3등이 사는 거 아니야?
어? 그 2등 돈도 뺏었어. 3만 원.
왜? 왜?
뭘 왜요? 땄으니까 딴 돈을 다 거둔 거야. 엄마한테만 거둔 게 아니고 우리는 잃었잖아.
그래도 그렇지.
왜 점수로 했으면 어쩌 왜 안
트리키야?
네, 로봇 저렇게.
잃어? 아니 점수로 했으면 엄마한테 돈이 가 안 가 그것만 얘기해.
아니 내 말 들어봐 이제 그런
어.
뚜뚜뚜뚜.
거기서 한두 만 원이라도 손에 쥐면 다
아니 아니 우리는 잃었잖아.
해봐.
우리 혁이 오빠랑 나는 잃었지.
5만 원 잃은 거야 그러면.
그러니까 꼴찌잖아. 꼴찌 5만 원 내고 그 위에 사람이 2만 원 낸 거야.
형, 나 봐봐.
그래서 7만 원이 된 거야. 내가 2만 원 내고 그리고 1, 2등은 엄마가 딴 돈 내고 2등도 딴 돈 내고 다 냈지.
뚜.
걔는 얼마 냈어?
3만 원인가 냈다고. 3만 원 제일 많이 냈어.
나도 좋아.
엄마가 더 많이 냈을걸? 아니 한 비슷한
이번에
그거를
윙!
1,000원 갖고
얘로 한번 변해봐.
아니지. 엄마가 4만 원 낸 거고 딴 거를.
갇혔어요.
그래.
난 탈출했어요.
이번 얘로 한번 변해봐.
저기 뭐야
윙!
1,000원짜리. 엄마 혼자 5만 원 낸 게 아니고 아 엄마 그냥 간단히 생각해서 혁이 아빠 5만 원, 내 돈 2만 원으로 사 먹는 거야.
트랜스포머.
뭐 시키려고?
뭘 시킬까?
형 변했어?
아니 그러니까 그 딴 돈 줄라니까 아까워.
아이씨.
아 그게 아니라
어.
얼마나 못생겼어?
그거 해가지고 엄마 혼자 다.
그냥 멋있어 찍어줘. 일단은 얘로 한번 변해봐.
봐봐 우리가 그러면은 점수로 했다고 치자고요. 어?
하나.